어, 이거입니다. 타르틴 베이커리. 이거 이따가 보세요. 타르틴 베이커리. 빨리 사장님, 우리도 보라색 가방 주라. 서울처럼. <laughs> 타르틴 이거 슬랩 서울에서 내가 공수를 했다는 거. 이거 사람들이 사는 이유가 있겠지. 오늘 샐러드는 남은 국물까지 다 퍼먹게요. 너무 비싸서.
어, 진짜.
<laughs> 진짜 다 먹나 먹으라겠다. 하나는 호두, 하나는 multigrain. 목 막혀빵이라고. 이 할라피뇨 살짝 매운 것 같더라.
살짝 매워야지, 할라피뇨지.
그래? 둘째는 모르겠다.
<laughs> 사랑합니다.
우리 딸 같다. 말 안 듣는 우리 딸. 토마토 세척 사과, 하몽, 잠봉, 연어 샐러드, 올리브 부라타 치즈, 토마토 부라타 샐러드, 어, 샌드위치, 그 다음에 사과, 하몽 그렇게 하려고.
아,
타르틴 베이커리, 베이비 루꼴라, 꼴라가 들어있는 샐러드. 마켓컬리 사장님은 박스집 며느리 보면 되겠다. <laughs> 리존도 오일, 이거 넘버 쓰리. 자, 그러면 이걸로 이제 샐러드를 만들어서 맛있게 먹자. 근데 이게 뭐 이십 몇만 원 나올 일이가. 그 소스 먼저 만들어 놓고 샌드위치 재빨리 싸가지고 먹어야지.
그래?
소스는 오늘 이걸 넣어보겠어.
아, 피치잼.
잼.
그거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gasps> 다 먹었. 이거 산지 언제지? 한 이 주? 다 먹었어. 잘 먹으니까 장 많이 봐도 아깝지 않아. 올리고당 대신 알룰로스 하는 게 소금. 이거 사세요, 여러분. 이거 사면 팔뚝 운동이.
<laughs>
어? Bulk up, bulk up. 옛날에 그거 기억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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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가슴 커진다고.
아, 우리 어릴 때 얘기잖아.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저거 할 때마다 생각나더라고. 아, 이거 좀 뜯어줘. 못 뜯겠다. 레몬즙, 레몬즙 두 개. 후추, 후추 러버. 오늘 샐러드는 남은 국물까지 다 퍼먹게요. 너무 비싸서. 세 숟갈이나 들어가야 돼요. 너무 맛있을걸?
너무 많은데? 두 숟갈만 넣자.
음, 삼. 오, 색깔 봐라. 맛있겠다.
맛은 있겠다.
완전.
음.
오! 오, 세 숟갈 넣으니까 이만큼 없어졌다. 어제 다섯 개 미만 남은 거 샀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빵을 잘라볼까나? 타르틴. 하나는 호두, 하나는 multigrain. 야, 이거 비닐도 튼튼하네. 일단 먼저 호두. 빵 구워야 되니까 넣어두고, 일단 잘라야 돼. 오, 빵을 어떻게 썰어야 되나? 이렇게 얇게 썰어서 보내주면 참 좋은데.
<laughs> 말라.
어? 어. 아, 원래 이런 빵 되게 좋아하는데 목 막혀 빵이라고. 아, 이거 너무 뜨거워 썰었네. 그래도 괜찮아. 오, 자르고 나니까 반이 없어졌다. 빵 관통.
이거는 multigrain 씨앗. 이것도 씨앗 같은 거 막 주근깨 같이 박혀있다. 나는 어릴 때 주근깨가 입고 싶었어.
왜?
너무 예뻐서.
주근깨 잘 어울리는 사람 예쁜 사람 예쁘지.
응.
응.
빨강머리 앤.
아, 니 좋아했다 했다 그래, 빨간머리.
응. 길버트. 길버트 그레이프. 맞나? 길버트 그레이프 맞지?
모른다, 빨간머리는 내가 어떻게 알아.
길버트가 홍당무 하면서 머리 땡겨가지고 나중에 그 새끼랑 결혼하더라고.
음. 아, 진짜?
오빠야 우리 같지 않나 왼수지가. <laughs> 길버트하고 막 싫어가지고 싫어가지고 뒤도 안 돌아보더니 길버트랑 결혼해가 아도 줄줄 낳고. 어? 얘를 좀 구워야겠다. 여러분 이게 진짜 편합니다. 저번에 이거 해가 구웠는데 진짜 맛있게 굽혔잖아.
일단 향이 버터 향이 나니까.
어, 버터에 난데 또 바삭바삭하니 위에가.
음. 올리브 오일이 있으니까 또 바싹 굽히고.
어, 여기 샌드위치에 들어갈 재료를 좀 썰어야겠어. 사과, 껍질 제로. 매우 간단히 오늘은 다이어트식 하고 싶다.
음.
자, 그 다음에 샐러드에 또 잘라놔 버려야 되겠다. 저거 굽히는 동안. 배부를 것 같은데? 연어만 마지막에 얹으면 되거든.
뭐 차례야?
응, 천혜향. 올해 레드향이라 맛있어가 잘 먹었다. 한 개만 넣어도 되겠다.
음.
너무 커 있었다.
응?
이렇게 예쁘게 놔야지. 근데 연어 얹으면 아마 안 보일 것 같은 느낌.
아, 이걸 진짜 다 얹어.
다 얹으려고. 됐다. 빵도 대충 익었고 성질 급하면 들이키잖아 이렇게. 자, 뭐부터 싸볼까? 덮는 거 먼저 싸는 게 낫겠지? 오늘은 마요네즈 발라주겠어. 살찌가 조금만 발라줄게. 원래 섞어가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숟가락 또 오만 거 다 나오고.
어. 내 요새 애템 아이들이잖아. 알지? 응? 뭐든지 떨어뜨리면 입으로 간다 이거. 요거는 잠봉. 잠봉 드파리. 고기 러버 우리 남편. 빵 크기가 애매하네. 이렇게 놔야겠, 이렇게 놓는 게 낫겠다. 이렇게 했어. 토마토를 좀 많이 넣자. 오늘 야채데이.
루꼴라는 언제는?
아, 이제 마지막에 넣으려고. 이거 그때 여러분 코스트코 냉동 아보카도.
냉동 아보카도.
뭘 이거 오늘 다 마켓컬리인데 얘 하나만 있는데 또 사기는 애매하니까. 이거 괜찮더라.
응.
아보카도 얘가 말랑말랑하니 맛있지. 요새 한 번씩 뭘 해야 될지 이걸 쳐다보면서 한참 생각할 때 바로바로가 안 되지 왜? 근데 이런 거 보면 약간 건강한 느낌 살짝 나기는 해. 요렇게. 얘는 소금 후추를 살짝.
할라피뇨. 할라피뇨, 이 할라피뇨 살짝 매운 것 같더라.
할라피뇨 살짝 매워야지, 할라피뇨지.
그래? 넣고 여기다가 올리브오일 살짝. 맛있겠지 않나?
음, 음, 야, 샌드위치 얼마짜리고?
백, 백천만 원?
<laughs> 팔만 오만 원 받아야.
<laughs> 하나를 달달하게 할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그냥 허, 이 허니 머스타드 한 발.
음, 음, 그래요.
응. 그냥 올리브유 많이 발랐고 하니까
뭐 알아서 해주세요. 내가 뭐 주는 대로 잘 먹잖아.
그렇지 뭐. 맛있겠지 않나?
음.
여기도 올리브유 올리브유 뿌렸으니까 괜찮겠지? 짠! 어머, 빵구멍으로 다 튀어나왔다.
<laughs>
우리 딸 같다. 말 안 듣는 우리 딸. 어, 맛있겠다 이거 맞지? 요거는 오픈 샌드위치 달달하게 잼 발라가지고. 아, 숟가락 다 오렌지.
저기 무화과잼을 몇 꺼내놨대?
그냥 꺼내면 봤어.
아. <laughs>
왜? 복숭아잼 발랐고 우리 남편 섭섭하니까 이것도 조금만 발라줘야겠다. 하몽 약간 달달한 게 맛있어. 다른 소스 많이 안 넣으려고.
아, 잼만?
응.
음.
왜냐면 하몽이니까.
단짠 단짠.
어, 그냥 그, 그걸로 야채 좀 넣을까 남았는데? 아까 씻고.
음, 그래. 저거 루꼴라는 어디, 언제 넣어? 뭐 어디 넣어?
아, 아까 루꼴라 넣었어야 되는데 잊어버렸다.
어, 여기 넣어.
그래야겠다. 이거 먼저 넣어야 돼. 어, 이거 해놓고서 잊어버린다. 저번에도 아보카도 넣는다는 게 몽창 잊어버려가지고. 그지? 전부 다 이렇지 싶다. 내만 이런 게 아닐 것이다. 너 사과를 예쁘지?
응.
이렇게. 아이고, 너 너무 똥똥하구나. 다 넣자.
먹지가 다 넣어. 그냥 <laughs> 남은 대로 놔두면 되지.
그래서 하몽 맛을 한번 보고.
짤걸?
약간 짜다. 왜 하몽에서 버터 맛이 나지?
원래 맛있는 고기 먹으면 버터맛 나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브오일 먹고, 그리고 뭐 하려고 딱 꺼내놨는데 또 잊어버릴 뻔.
치즈?
집에 놔두면 뭐 하겠니? 써먹어야지.
음. 그라나 파다노.
짜잔, 됐다. 이 정도 맞아. 아이고, 끝! 맛있겠지?
다, 다 맛있다 하니까 참 진정성이 없어 보이긴 한다.
아씨.
내가, 내가 생각해도.
샌 샐러드, 올리브, 한 이 정도? 여러분, 이 연어 우리 요즘 자주 사 먹는.
이거 너무 좋네. 오늘 이거 사 먹으면 몇만 원짜리겠어.
근데 어차피 사는 재료도 보니까 비싼데.
뭐 남, 우리 입에 먹는 건데. 엄마 아빠 초대할 걸 그래. 우리 아빠가 내 샌드위치 너무 맛있다고. 정말 제일 맛있는 샌드위치 같다고. 우리 아빠가 큰딸이 나를 참 예뻐하지. 내가 사람, 애, 애 세 명 있는 분들한테 물어봤거든. 솔직히 말해라, 누가 제일 예쁘나 물어보니까 다 예쁜데 첫째는 듬직하고 나는 별로 안 듬직하지만 막내는 귀여워서 예쁘고 뭐 그렇단다. 둘째는 모르겠다.
<laughs> 미쳐져들부터 한 소리 하겠네.
작은아 미안하다. 그렇단다. 여러분 소스 맛있는 거지. 다 부어.
비벼 먹으면 돼. 그래, 다 부어, 다 부어.
맛있겠다. 끝. 아, 샌드위치 하면 이렇게 맨날 난리 법석이 되더라. 이렇게 하는 나.
응, 조심해라, 손.
음, 음, 하나 작게 자를 거나 다 못 먹게 싶어.
아, 안 다치면 된다.
짜잔. 음, 음, 음. 요새 이렇게 다 하더라고.
응.
여러분, 내가 이거 또 까먹었어요. 어떡하지?
뜯어서. <laughs>
아, 딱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잊어버리다니. 됐다, 이 정도만 하자.
먹자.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너무 많은데.
작은 접시거든?
그냥 대충 아무거나 하면 되는 정해진 게 어딨노.
음,
음, 맛있죠? 이거 좀 섞어야겠다. 아, 그냥 맛있네. 오일이.
응, 너무 맛있다.
음.
우리 공주 이거 잘 먹으면 참 좋은데.
그치? 야채를 안 먹으니까 요새 오이 먹는 거 그거밖에 못 봤다 내가.
<laughs> 소스 누구 레시피야?
그냥 내 레시피네.
아, 진짜?
음. 어제 이것저것 보고 연구
음, 맛있다.
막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또 자꾸 또 사야 되는 거야.
음,
집에 없는 재료를 한번 해 먹으려고.
음,
막 턱 쏘지도 않고 맛있지.
음. 나 딱 좋아하는 스타일. 나는 너무 산미 싫어하니까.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뭐, 먹은 대로 먹으면 되지 뭐. 샌드위치를 먹어보겠어.
음. 어, 빵 너무 맛있다. 어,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내가 좋아하는 빵 알지?
음,
목 막히는 빵. 나 빵집 가서 크림 있는 거 사서 맨날 이거 사잖아.
음,
음, 와, 맛있다.
음, 맛있네.
마켓컬리 품절템 타르틴 베이커리. 음, 이렇게 먹으니까 요새 이런 거 먹으니까 약간 건강한 느낌?
음, 아버님 드시면 좀 딱 맞겠다.
아빠는 안 되지.
음,
아빠는 치아바타 같은 거. 원래 여기는 딱딱하고 여기는 촉촉하고 그게 이 빵의 매력이지.
음, 음,
이 치즈 참 맛있지, 부라타.
음,
정말 비싼 샌드위치다. 내가 이렇게 먹으니까.
음. 이거 한 개 한, 진짜 한 삼만 원 받아야 되겠다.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부라타만 해도 몇천 원이거든.
음.
잠봉이나 이런 햄도 다 비싸잖아.
빵 이 두 조각이 이거랑 이걸 합치면 한 오천 원짜리 빵이거든. 한 개 구천 원이라면 두 조각짜리가 반품 날라가대.
구천 원인가? 정확한 금액 모르겠다. 너무 정신없이 사가지고. 올리브오일 좋아했죠? 대신 아보카도는 싼 거다.
냉동.
응.
근데 이런 있을 때 무슨 비린내가 난다거나 그런 거 없잖아, 아보카도.
음.
아니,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생거 사면 안에 시커멓게 되고 빨리 먹어도 압박감이 오잖아.
빨리 먹어야 되고. 음.
냉동실에 넣으면 필요할 때 꺼내 먹을 수 있고. 어? 이거는 루꼴라를 빼먹고 저거는 치즈를 빼먹고.
<laughs>
그래서 안에 몇 번 덜 먹을 수 있다.
음.
재료 남아서. 아, 빵이 너무 사 좋다. 근데 근데 대구에서 이 정도 빵을 파는 우니카트 빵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맛있죠.
음.
나는 약간 일본식 빵 좋아하지.
음.
달달하고 뭐.
우리 엄마 아빠는 영원한 팥빵.
아, 빵 좋아한다.
와, 빵 맛있는, 빵 맛이 엄청 많이 느껴진다.
그래?
음. 안 그렇나?
난 아직 감기 때문에 그 정도 향을 느끼지 못한다. 근데 맛은 있다. 딱 먹으면 식감이 맛있는 식감이야.
음. 아, 우리 옆집에 있으면 좋겠다, 이 빵집. 맨날 사러 갈 텐데.
생각보다 자주 안 가네. 우니카트도 생각보다 빨리 가네. <laughs> 요즘에 많이 안 가잖아. 옛날에 많이 가더만.
요새는 빵을 잘 안 먹었어, 옛날보다.
음, 그래. 또 먹어보겠어. 음, 음, 음. 이거가 빵 맛이 훨씬 많이 난다.
이거는 그레인 식빵.
음, 이게 고도 들어간 것보다 빵 맛이 훨씬 많이 나. 아까 그게 안에 뭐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공주 샌드위치 잘 안 먹는데 내가 저번에 저거 되게 잘 먹더라.
음, 음.
이것도 싸놔야겠다.
하나 빠다로운 빵 달달해. 뭐가? 이거 줄까?
응.
이만큼?
어, 맛있어, 이것도?
이게 빵 맛이 훨씬 많이 나. 맛있게 잘 만들었다. 빵 향이 진짜 많이 나. 거기서 좀 놀랬어.
음! 어, 이 샌드위치도 맛있다.
음.
야, 이거 냉동 안 해도 되겠다. 다 먹겠다.
<laughs> 이거 다 먹겠네.
이것도 내가 생각해냈다.
음.
집에 이거 한 개 남아있다.
전에야?
응.
빵 다 먹었다. 맛있을 줄 알았는데.
난 네가 있으면 남는 거 걱정 안 하는데. 이 올리브오일 괜찮지? 특별히 니는 무슨 맛을 못 느낄 것 같은데.
아, 난다.
이것도 이 정도인데 진짜 비싼 건 얼마나 맛있겠노? 당한 아니야.
이거 엄청 비싼데? 이백 밀리리터 얼마?
삼만 사천 원.
그러니까 일 리터면은 십칠만 원짜리야.
그런가?
그래.
그것도 맛있다는데 꽈긴가 꽈긴가 오리 모양 돼 있는 거 있거든.
모른다.
그거는 오백 밀리리터가 팔만 얼마든가?
그렇잖아. 그 일 리터면은 십칠만 원, 오백 밀리리터면 팔만 오천 원.
그냥 있잖아. 내, 내 생각에 맛있는 거 있으면 아끼지 말고 다 먹고 쉬어야 돼.
응.
비싸다고 아끼지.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다 똥대.
오늘 맛있게 먹었는데?
나도.
건강한 느낌 나나?
건강한 느낌으로 약간 맛은.
오늘 이 우리가 내가 샌드위치 마켓컬리 장 받는 게 있잖아.
음.
전, 전부 다 빵 때문에 시작된 거 아니야.
<laughs>
처음에 빵을 샀어. 빵을 사가지고 배송을 탁 시켰는데 갑자기 그러면 샌드위치를 <laughs> 해 먹어야겠다. 너, 저번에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러다 보니 이 사달이 난 거야. 어, 나 이거, 이거 너무 안 맛있나? 내가 소스 만들어냈다는 거.
음. 맛있다.
창조, 이제 창조까지 한다는 거. 왜?
맛있다. <laughs> 맛있다.
이거 맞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 괜찮던데?
올리브오일이다. 물기 다 뺐고.
음, 조금 짜. 조금 넣자.
<laughs> 진짜 다 먹나 먹으라겠다.
조금 넣었잖아.
<laughs> 구독자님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겠다.
아, 잘 먹었다. 왜?
와이프가 이런 거 막 먹으러 가고 하나.
<laughs> <laughs> 뭐 어때? 못 먹는 거 뭐라 한 것도 아닌데. 아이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밥 해줘서 고맙습니다.
고맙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별로다.
치웁시다.
어.
I love you.
서울에서 공수한 타르틴 베이커리 최고 인기 상품 슬랩 몇 개 먹어봤는데 맛이 진짜 맛있더라. 근데 이거는 일단 뭘 발라가지고 오븐에 살짝 구워. 샌드위치 먹으면 되게 건강. 근데 이, 이 슬랩이 요게 좀 뽀송뽀송하다 해야 되나? 약간 요거는 바삭바삭하고 안에가 폭신폭신하고, 그 앞전에 샀던 빵들은 맛은 다 맛있어.
음.
요게 훨씬 더 폭, 중간이 몽글몽글하고 폭신폭신한 편. 마요네즈 좀 발라가지고 일단 구울게요. 너무 태웠다. 잠깐 티비 보는 사이 타버렸다. 그런데 아까워서 그냥 먹.
괜찮은데?
어.
나는 그거 딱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 안에 마요네즈가 맛있게 똥구멍에 끼어있다.
음.
땅구멍이나.
똥구멍 겠나?
어, 똥구멍겠네.
<laughs>
애들은 똥구멍 이런 얘기하면 되게 좋아한대.
무조건이지, 무조건. 애들 웃음 버튼이지. 아, 따로 위에 더 안 발라? 잼이나 이런 거?
응, 안 바를래.
음.
아, 머스터드 발랄까? 에휴, 내가 어릴 때는 이놈의 잠봉햄이 뭔지는 알았겠나. 지금도 뭔진 모른다. 잠봉, 잠봉 하니까 사는 거지.
잠봉은 넉넉하게 넣어야 돼.
알고 있다. 음.
아, 좋은데? 그건 넉넉해야지.
그래?
시큼한데고 부족하면 아깝잖아. <laughs>
치즈 하나만 넣자. 이 치즈 말고 브리치즈 하려고 했는데 우리 딸이 밤새고 나니까 다 먹었더라고, 밤에. 게임하면서 평일날. 이렇게 하고, 이제 오렌지를 상콤하니 오렌지를 넣어보겠다. 오렌지가 맛있더라, 요새. 왜 갑자기 오렌지 맛있지? 이렇게 해서 뭘 하고 싶냐 하면, 여러분, 내가 올리브 오일을 또 샀는데 요새 이거 완전 유행이래. 이야 이야 프렌즈. 이렇게 이것도 먹어보고, 엘리전도 넘버 쓰리. 산도, 올리브유가 산도가 엄청 중요하대. 얘가 산도가 조금 더 낮고, 올리브유에 좀 적응한 사람은 요거 맛있고, 요거는 내가 먹어보니까 평범한 올리브.
음.
이야 이야 프렌즈. 요거는 별 이렇게 되게 먹기 쉬운 맛이니까.
그거를 루꼴라 얹고 버려야 되지 않나? 그리고 뭐 흐를 걸 옆으로?
아니, 어, 어?
어, 그거 당연한 거 아이가? <laughs>
그런가? 루꼴라에도 흐를 것 같은데.
아무리 흘러도 오렌지보다 낫지 않을까?
아씨, 그러네. 어, 루꼴라들이 내 말을 안 듣네.
<laughs>
에이, 야, 야. 와일드 루꼴라가 더 맛있어요, 여러분. 베이비 루꼴라는 그냥 상추 같은 맛이야.
음, 무슨 풀인지 잘 모르겠는 맛.
아, 여기다가 올리브유 맛으로 먹겠어, 오늘은. 너무 맛있어, 올리브유.
음, 왜?
손에 기름 안 묻히고 싶었어.
어, 씻으면 되지.
그래야겠네. 어쩔 수 없네. 요새 맨날 샌드위치. 아, 근데 이제 이 빵이 다 떨어져 갑니다. 이게 거의 마지막이다. 아, 소금 후추 안 뿌렸다. 아, 꼭 하나씩은 까먹어요, 하여튼.
손 조심해라.
올리브유 맛으로 먹는 거야. 건강한 맛이야, 빵이랑. 자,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먹어보시다.
짜잔, 맛있게. 맛있는 거. 자, 먹어보자.
맛있어 보인다.
그치? 빵이 너무 맛있어. 뭔가 식감이 엄청 좋아. 겉은 바삭바삭, 안은 뽀송뽀송하잖아. 이, 맞지?
음, 음, 음. 식감이 정말 좋아, 이 빵이.
응.
음. 되게 딱딱한데, 딱딱하진 않고, 음,
응. 그러니까 구멍이 많아서 가나? 처음에 산 거보다 서울에서 공수한 이 슬랩 일 등.
음, 확실히 맛있어.
응, 응, 어때?
음. 이 빵 확실히 이런 용도로 나온 빵인 것 같아.
응.
근데 잠봉이 말했잖아. 짭조름해. 간이 됐어.
어쨌거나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어, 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해 먹어봐요. 샌드위치 진짜 쉬워. 집에 있는 재료 그냥 대충 꺼내가지고 루꼴라 꼭 안 써도
양상추 써도 되니까.
음, 양상추 같은 거 아니면 양배추 막 채 썰어서 양념해서 마요네즈 뭐 이런 거 해서 넣어도 되고 그냥 있는 대로 건강식으로 야채 먹기 진짜 좋은.
음.
한번 해보세요.
요즘 정말 자주 먹긴 하네.
응. 끝!
어, 잘 먹었다.
응.